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 살리는 거 결코 불가능해 보여요. 그 이유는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먼저 단수를 치면 여길 때려낼 게 분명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흑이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여기서 도대체가 어떻게 두어도 흑을 살릴 수는 없어 보여요. 왜냐면 이런 데 하나 젖혀가더라도 백이 지금 이곳을 심지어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저 지금 이곳으로 내려 빠져서 이 돌을 위협하는 데까지는 성공할 수 있는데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흑이 여길 두더라도 이렇게 급소 치중 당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첫 번째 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 문제는 사전 작업, 즉 설계가 중요한 문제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길 하나 이렇게 하나 살짝 젖혀가 보는 수, 좋은 수순입니다. 왜냐면 백이 이곳으로 두면 지금 언제든지 이곳으로 뻗는 게 선수가 됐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물론 당장 단수 치는 수는 아까 전에 흑이 잡히는 수순을 보셨죠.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수순을 바꿔가는 건데 이곳으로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밑작업을 하나 해야 돼요. 양념을 쳐야 된다 이 뜻이죠. 자, 이곳을 잡습니다. 백이 지금 이곳으로 두는 수순, 요거는 약간 애매해지는 게 뭐냐면 이곳이 선수가 됐죠. 자, 이쪽 돌은 잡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두는 수가 이 돌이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는 일단은 이곳으로 잡으러 가야 돼요. 그럼 흑이 여길 딱 연결하는 순간 지금 이쪽으로 백이 단수를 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서 흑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그럼 이거 교환해두고 요거 때려내면 아니 백 입장에서 당연히 이곳으로 단수 치지 않겠느냐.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다. 그러면 흑에겐 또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가능해요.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이곳으로 때려낼 텐데 이때 또 한 번 흑이 이곳을 내려 빠지게 된다면, 자, 지금 이쪽으로 흑이 단수를 치게 되면 이 백돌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무조건 가위수 들어가야 돼요. 이 타이밍에 흑이 이곳을 딱 막아가는 순간, 자, 이곳 급소 치중 오면 여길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연결할 시간 없어요. 자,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문제가 또 문제가 살짝 있는 게 뭐냐면, 자, 이 장면에서 여길 두었을 때 그럼 백이 요렇게 잡아갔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때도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일단은 후절수 문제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곳으로 잡게 되면 이제는 여길 하나 또 살짝 먹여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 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이 타이밍 이곳 두면 안 되겠죠. 이거 밀려 들어가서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 교환만 해둔 채 아까처럼 어떻게 두는 겁니까? 여기 있는 흑석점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때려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게 백이 지금 이곳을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으로 또다시 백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장면이죠. 그러면 흑도 막아갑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때려냈을 때, 자, 지금 이쪽을 딱 막아가는 순간 백 입장에서는 조금 문제가 생기죠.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면서 이 돌을 잡으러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흑이 여길 딱 끊어버리는 순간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이거 촉촉수죠. 그래서 이런 데를 때리거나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저초와도 막으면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예쁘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막아오면 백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를 하나 때려내면서 버텨가야 되는데 흑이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자, 이곳을 잡더라도 연결하는 순간 이 형태는 흑이 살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수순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냥 먼저 이곳부터 두는 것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사전 작업, 밑작업 하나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곳으로 하나 두어 가고, 그리고 만약에 연결을 하게 된다면 이쪽을 때려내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단수 하나 치고 때려냈을 때 이곳이 지금 일선이 선수죠. 이 돌 단수 당하면 다 잡히니까 여기 단수 쳤을 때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연결하면 들어가서 살게 되고, 자, 급소치중 들어오면 여길 끊었을 때 백이 여길 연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후절수죠. 그래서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만약에 근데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다. 그럼 여길 하나 또 먹여치기를 하는 수가 가능하죠. 이 돌 지금 단수기 때문에 여기 잡아야 되는데 또다시 이곳을 때려내고요. 막으면 단수. 때려냈을 때 이렇게 막아갔을 때 결국은 여기 후절수 당하니까 여기 때려내면 이렇게 끊어져서 이거 흑이 살아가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여길 둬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보시다시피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